혹시 백팔이라는 숫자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이 숫자가 바로 여러분의 괴로움과 행복을 결정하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내고 질투하는 이 모든 감정들이 사실은 단 백팔 가지의 패턴으로 정밀하게 짜여진 내 마음의 설계도였다면요. 우리가 절에서 혹은 수행에서 습관처럼 하는 백팔 배는 단순히 무릎을 굽혔다 펴는 고된 운동이 아닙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동작 하나하나에 수천 년의 세월을 관통하는 인간 본성에 대한 충격적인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이 수행법이 걷기 운동보다 칼로리를 더 태우고 불안감을 줄여주는 과학적인 이유까지 밝혀졌습니다. 오늘은 이 백팔이라는 신비로운 숫자의 의미와 백팔 배 속에 숨겨진 우리 마음의 지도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충격적인 지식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백팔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우리의 괴로움 번뇌를 상징하게 되었는지 그 설계도를 파헤쳐 봅시다. 불교에서 말하는 백팔 번뇌는 우리의 정신세계를 이루는 가장 정교한 심리학적 지도입니다. 이 백팔은 사실 여섯 가지 감각기관과 세 가지 감정 상태, 그리고 두 가지 시간의 흐름의 곱셈으로 만들어진 숫자예요. 너무 복잡하게 느껴진다고요? 걱정 마세요. 일상적인 비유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마음을 스마트폰의 센서와 카메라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이 센서를 통해 외부 세상을 인식하죠. 눈, 귀, 코, 혀, 몸, 그리고 마음. 이 여섯 가지가 바로 우리의 여섯 개의 카메라와 센서입니다. 이걸 육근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센서들이 인식하는 대상, 즉 색깔, 소리, 냄새, 맛, 감촉, 생각을 육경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여섯 개의 센서, 즉 육근을 통해 외부 세계를 인식합니다. 눈, 시각, 예쁜 꽃을 본다. 귀, 청각, 듣기 좋은 음악을 듣는다. 코, 후각, 맛있는 냄새를 맡는다. 혀, 미각, 달콤한 음식을 맛본다. 몸, 촉각, 부드러운 옷감을 느낀다. 마음, 의식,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상념을 떠올린다. 이 여섯 가지 센서가 외부 대상을 접했을 때 우리는 딱 세 가지 감정 중 하나를 느낍니다. 이 세 가지 감정이 바로 수입니다. 호, 좋다, 좋아하는 것을 접했을 때 더 갖고 싶다, 탐욕으로 발전. 오, 싫다, 싫어하는 것을 접했을 때 피하고 싶다, 분노로 발전. 평, 평범하다, 좋다, 싫다, 아무렇지도 않은 것을 접했을 때 이것이 덧없음을 모른다, 어리석음으로 발전. 여섯 가지 센서가 세 가지 감정을 만나면 육 곱하기 삼, 열여덟 가지의 기본 번뇌가 생겨납니다. 이 번뇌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번뇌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 열여덟 가지 번뇌는 다시 두 가지 상태로 확장됩니다. 바로 염오, 더러워짐과 청정, 맑아짐입니다. 염오, 더러워짐, 감각을 접했을 때 그 대상에 집착하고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 삼독이 생겨나는 상태, 즉 번뇌가 깊어지는 현재를 말합니다. 청정, 맑아짐, 감각을 접했을 때 그것이 일시적이고 덧없음을 깨닫고 집착하지 않는 상태, 즉 번뇌를 극복하는 현재를 말합니다. 십팔 곱하기 이 이렇게 서른여섯 가지의 번뇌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이 삼십육을 완성된 숫자 백팔로 만들기 위해 마지막 단계가 필요합니다. 바로 시간의 확장입니다. 이 서른여섯 가지 번뇌를 과거, 현재, 미래의 세 가지 시간 속에서 겪는다고 보는 견해가 가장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삼십육 곱하기 삼, 백팔. 결국 백팔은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순간에 좋고 싫고 아무렇지도 않은 감정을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통해 일으키며 겪게 되는 모든 괴로움의 총합입니다. 백팔 번뇌라는 건 인간이라면 피할 수 없는 고통의 총목록인 셈이죠. 백팔 배는 이 백팔 개의 번뇌를 하나씩 내려놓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절을 한 번 할 때마다 이마가 땅에 닿는 순간 내가 방금 과거의 기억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다. 내가 방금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내려놓는다고 마음속으로 되새기는 정화의식인 거죠. 그렇다면 왜 절이라는 육체적인 행동, 즉 오체투지, 다섯 신체 부위인 이마, 양, 팔꿈치, 양 무릎을 땅에 대는 행위를 통해 번뇌를 없애려고 했을까요? 백팔 배는 단순한 기도가 아닌 고도의 심리적, 생리적 재부팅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현대과학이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첫째, 정신을 몸에 가두는 집중의 힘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복잡할 때, 머릿속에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때 가장 좋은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몸을 움직여 정신을 분산시키는 겁니다. 백팔 배는 이 현상을 가장 극단적으로 활용합니다. 절을 하는 동안 우리는 숨을 쉬고 무릎을 꿇고 이마를 바닥에 대고 다시 일어서는 일련의 동작에 온 신경을 집중해야 합니다. 만약 잠시라도 잡념에 빠지면 절의 리듬이 깨지고 횟수를 잊어버리게 되죠. 이것은 바로 행동하는 명상입니다. 우리의 분산된 의식을 지금 이 순간 몸의 움직임이라는 하나의 닻에 단단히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겸손함이라는 마음의 방패입니다. 절의 마지막 동작인 이마를 땅에 대는 행위는 나라는 에고, 아상을 완전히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번뇌의 가장 큰 원천은 나의 생각, 나의 감정, 나의 의견이 가장 옳다는 자아중심성입니다. 백팔 배를 통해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도, 내가 느끼는 감정도, 내가 가진 모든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겸손함을 온몸으로 배웁니다. 내가 스스로 낮아지면 외부에서 오는 비난이나 고통이 나에게 주는 상처가 줄어들게 됩니다. 번뇌를 일으키는 가장 큰 불씨인 나를 태우는 의식인 셈이죠. 심리학적으로는 스트레스의 주범인 자기 주장을 내려놓는 훈련과 같습니다. 셋째, 과학으로 입증된 놀라운 건강 효과입니다. 백팔 배는 마음뿐 아니라 몸에도 기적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전신 근력 강화 및 체지방 연소. 절은 엎드렸다 일어서는 과정에서 복부, 허리, 엉덩이, 하체의 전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합니다. 십 분간 백팔 배를 하면 조깅과 비슷한 약 구십 킬로칼로리의 열량이 소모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심폐기능 강화와 비만 해소에 탁월합니다. 성인병 개선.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의 비밀팀의 실험 결과 백팔 배 운동군은 걷기 운동군에 비해 공복 혈당이 더 크게 개선되었으며 당뇨 합병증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동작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대사 기능을 개선합니다. 뇌혈류 개선 및 심리적 안정. 규칙적인 반복 동작과 호흡은 뇌파를 안정시키고 전신을 굽혔다 펴는 과정에서 뇌혈류가 개선됩니다. 불면증이 줄어들고 가슴 두근거림이 완화되었다는 체험 사례는 백팔 배가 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고요한 리듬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팔 배는 현대인이 겪는 심리적 불안과 신체적 불균형을 동시에 치료하는 최적의 셀프 힐링 시스템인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백팔이라는 숫자가 불교뿐만 아니라 동서양의 다양한 문화와 종교에서도 신비로운 숫자로 취급받았다는 점입니다. 힌두교에서 백팔은 우주의 신성한 숫자로 통합니다. 명상할 때 사용하는 염주, 말라의 구슬 개수가 정확히 백팔 개입니다. 그들은 우주의 모든 별자리와 신들을 이백팔 개의 구슬에 담아 우주 전체와 소통하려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태양과 지구의 거리는 태양 지름의 약 백팔 배입니다. 그리고 달과 지구의 거리 역시 달 지름의 약 백팔 배에 가깝습니다. 고대인들이 어떻게 이 우주의 비밀을 알고 백팔이라는 숫자를 신성시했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백팔은 단순히 불교의 번뇌를 나타내는 숫자를 넘어 인간의 작은 몸이 우주의 거대한 진리와 연결되어 있음을 상징하는 신성한 비례인 셈입니다.
백팔 배는 우주의 리듬에 맞춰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재정렬하는 우주적 정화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백팔 배에 담긴 깊은 의미를 파헤쳐봤습니다. 백팔이라는 숫자는 우리의 눈, 코, 귀, 혀, 몸, 마음을 통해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느끼는 모든 괴로움의 총체였으며, 백팔 배는 이 번뇌들을 겸손함과 집중을 통해 하나씩 녹여내는 고도의 명상법이자 전신운동이었습니다. 백팔 배는 육체를 움직여 마음의 번뇌 백팔 개를 소멸시키고 복잡한 현대인의 마음을 고요함이라는 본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가장 정직하고 과학적인 수행법입니다. 번뇌를 없애고자 한다면 딱 십오 분 백팔 배를 통해 나 자신을 내려놓는 경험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지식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가장 큰 번뇌는 무엇이었는지 혹은 백팔 배 경험이 있다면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